근데 사실 찍는 거 까먹고 있다가 노래방에서부터 찍음 해 했.
매일 이렇게 나는 혼자 말을 해. Make me mad. I got a
편집하고 있는 내가 봐도 벌써 영상 개 재미없음. 보고 있는 분들 있어요? 그렇다면 진짜 감사해요. 혹시나 플레이브가 보고 있다면 나가 아니야 나가지마 아니 나가줘 아니다 계속 봐줘.
하루에 그대 누워 두 눈을 감으면 우리 별이 반짝이니 좋아서 지으면 밤하늘도 밝게 빛나. Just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모든 가능성 열어줘. 사랑은 맑게 한 번의 키스와 함께 나를 서툰 당당한 이끌림 두 번의 키스 뜨겁게 터지는 너 용기를 더해 밤새워.
아니 여러분, 제가 진짜 변명이 아니라 인생 첫 플리로그라 계속 까먹고 영상을 안 찍음. 그래서 이동하는 영상이 없어요. 그냥 없어요. 이해해줘 잉깅. 아 그래서 결론은 클바로 순간이동할 거임. 얍.
저 빨리 골목 가서 찍.
오리지널 버전.
맞아, 처음 왔어요.
어떻게 탐나지 않으세요?
탐나요. 나, 나 이거 최애 포카야. 밤비 최애 포카 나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금손들밖에 없는 것 같아.
진짜 금손들밖에 없네.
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숙연해졌어. 야, 이 상 잠깐만 돌릴게.
오케이, 오케이.
원래 취향이 이런 스타일이야? 아, 진짜?
그런 거 같아.
아니 근데 여러분 여기에 뽑기가 있거든요. 나도 도파민 중독자의 길을 걸어보려고 뽑기를 했음. 그거 알죠? 그 옛날에 종이 하나씩 뜯어서 열어보는 거 막 금붕어 적혀있고 그런 거. 그 뽑기인데 저 다섯 번 함. 근데 이게 뭔 일? 사 등이 네 개나 나온 거 아니겠음. 나이세이.
뽑기 하는 걸 찍을 걸. 그럼 도파민 레전드였을 텐데. <laughs>
삼 등 나올 것 같아.
아, 이해를 하고 계셔 지금.
아, 미라. 크기가 요만한 거예요. 요만한 건가?
너는 이거인 것 같아.
음.
나는 이거인 것 같아.
아, 저만한.
예, 알겠어요. <laughs> 얼굴 빨개지셨어.
사진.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저번에 가져간 거 아니었어요? 끝난 거 아니었어요?
근데 언니 오히려 컵이 더 나을 수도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안 가져가도 사진 두 번 나와가지고.
들고 <laughs> 와치미 이러고.
스위치. 가면.
어, 그냥 예준이가 그 뭐지? 애드립으로 어, 예!
에.
계속 재생돼.
<laughs> 맞아.
아, 예!
그럴 수도 있죠.
아,
네.
갖다 뺏겼기.
별로 좋은 거 같지가 않잖아요.
아. 그
뭐야.
아,
아. 애들 인형 이렇게 세울까?
주문하고
세워볼까?
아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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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음.
이게 다, 어, 다, 다, 다 저기 맞아. 나는 이거를 위해서 지금 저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나는 이거 취향이라서 이거랑 이거랑 이게 제일 이런
와, 근데 마탕지 진짜 너무
그냥 다 미쳤어.
느낌이 내 취향인데 이거는 이제 아예 없고 이거
하민이도 미쳤고, 은호도 너무 천연. <laughs>
은호야, 절대 너 때문에 우승이 아니야. 옆에 있던 민뿌 언니 때문에 우승 건데 뭔가 너 때문에 우승 거 같이 나와버렸. 사랑해 은호야. 알라뽕.
크리스마스에 오시면은 이제 이거랑 이거를 이거를
네. 아, 크리스마스.
환승연애.
한 장씩 드려요.
다 뿌려요?
근데 한 장씩 그 열 명만.
어.
아,
우리 크리스마스 파티 오시는 예약하신 분들한테만 드리는 스페셜 이벤트.
네.
너무 귀엽다.
그런 이벤트를 이제 하시겠는데 이렇게 공지를 올리면 바로바로 우선을 해야 돼요.
아, 어, 공지 봤는데 아까 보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미 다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자리가.
와.
이십오 일 것도 남거든요.
끝나고 난 다음에 얘기하는 게 어딨어요?
끝나고 나서 얘기해야죠.
그 희망 고문.
그러니까 다음에 자라 뭐 알아서.
<laughs> 와, 그, 저
미쳤다. 이게 이 사이즈.
제가 안 되게 해준 이벤트는 연 적이 없어요.
이것도 이것도 대박이야. 와, 저거 뭐 무슨 옷이야? 확대 확대해봐야겠다.
손님들한테.
아니, 그냥 티셔츠에 바지야.
그냥 어, 근데 저렇게 섹시할 리가.
그치? 이거 되게 이쁘잖아 이거.
<laughs> 와,
이게 저랑 이번에 콜라보해서 또 컵을 리미티드 에디션. 어, 그 또 선 이런 거예요.
뭐야?
딱 한, 딱 한 두세 명만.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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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비 미쳤다. 아 이거 뒤에 동물이 다 있네.
아, 어, 나 은호 호랑인데?
뱀, 뱀, 호랑이. 그다음에 여긴 사슴이고 여기는 아
근데 하민이 뱀이랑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환승연애가 미쳤다. 와, 뭔가 진짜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데려온 보람이 좀 있어.
응.
그쵸, 친구.
아 너무 슬리데린 까라잖아.
다 꺼내서 봤어요?
나 다 떼가고 싶다. 이 가게 인수 안 하시나?
아니, 이것도 왜 만들었냐면 내가 이거 다시 이거 필요하다고 다시 만들라고 난리를 쳤거든.
<laughs> 이거 다 두고 안 가시나?
하도 플리분들이 요청을 해서 다시 만들기가 싫고 이게
이거 밑엔 처음 봤어. 아, 애들 그 배그 그거 할 때구나.
이게 퍼스트고 아까 이거
나 이, 이 방송 진짜 좋아해. 이, 이거, 이게 진짜 미쳤어.
음.
원래 이거 어 이게
저것도 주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누가 한 명 되게 못하지 않았었나?
최초거든. 이게 최초로 만든 거야.
아, 근데, 근데 그게 하민이 아니야?
내가 거의 없는데 저 최초로 만든 다음에 저것 때문에 많이 받았어가지고 좋아하는 사람이 확
<laughs> 하민이? 하민이었나? 어, 누구 계속 방해 공작 당해가지고.
아, 닭볶음탕 냄새 미쳤네.
늘어나니까 이제 안티 엑스에서 또 난리 치는
<laughs> 갑자기 다. 와, 저거 하민이 진짜 북부대공이다.
저분 하나님이 이 판을 떠날 뻔했죠.
어.
미쳤다.
로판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헉, 너무 잘생겼잖아.
붙잡고 두 시간 동안 통화했다니까.
미쳤잖아.
너 플리로그 음소거에서 올려줘야 돼.
안 되면 떠나보면 나한테 막
진짜 이거 어떻게 하냐?
어떻게 더 올려? 뒤에 배, 배경음악 깔아야 돼.
야, 미쳤다. <laughs> 냅다 찍어.
라뷰는 봤어? 라이벌에서 본다.
일단 냅다 찍어. 아, 나 플리로그 올리면 진짜 다 음소거해야 될 것 같아.
가까이서 그렇게 가까이 처음 봐. 어, 음소거해야 돼, 이거 지금.
<laughs> 렌즈를 껴야 되나 안경을 야, 저거 미쳤다.
우리가 말한 거 지금 음소거해야 돼. 언니 국자?
제목이?
그 예준이 커버곡 말하는 거예요?
응.
응.
안 하지?
아니, 거짓말쟁이.
<laughs> 에이.
천천히 널 잠재울 파이어.
녹화해.
봐요?
촬영해.
안 돼.
찍고 있어요. <laughs> 언니 얼굴은 안 나와. <laughs>
둥둥
뒤에.
이 시간에 이러는 게 또 오랜만이야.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모든 가
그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이거 플리분이 주셨당. <laughs>
근데 노아가 예뻐서 그렇지.
뭐라고?
너무 얌전해요.
누가? 아까 우리 그 샤프리 우리 아까 누가 누가?
아 힘이 들 때 하늘을 보라는데 나 지금 하늘 볼 데도 없네.
이러면서 제발 이러면서 누가 그랬어 아까.
아, 이 정도는 되어야죠.
됐어? 플리로그?
밤비야! 밤비야, 미안해!
사과했어. 괜찮아.
미모 데리고 올걸. 잘생겼다.
안녕히 계세요.
네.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쁜 거 준비해 놓을게요.
어디로 갈까? <laughs>
아니 사실 취중뿌를 찍긴 찍었는데요. 도저히 올릴 수가 없었음. 그래서 이제 더 보여줄 게 없어요. 아마이다. 클베에서 나눔 얼마나 받았는지 찍어둔 영상. 개 많죠? 플레이브 내가 진하게 사랑해. 그럼 이제 진짜 뿅이다 갈구야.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요. 뿅.